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100% 책임지는 백홍석 9단입니다. 오늘은 호반배 여자 최고기사 결정전 본선 제2라운드 최정 선수와 오유진 선수의 대국을 하이라이트로 준비했습니다. 이 두 선수는 이 한국 바둑을 대표하는 기사로서 정말 오랫동안 랭킹 1위와 2위를 지켰고요. 두 선수가 굉장히 오랫동안 정상자리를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타이틀 매치, 또 많은 대국수를 뒀습니다. 하지만 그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최정 선수 기준으로 24승 2패, 압도적인 차이로 앞서고 있고요. 최근 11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면서 오유진 선수의 천적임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역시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이 오유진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압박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대임에는 분명했고요. 아무래도 많은 패배가 이어지다 보니까 좀 더 이기기 어려운 상대가 됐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오늘 대국을 펼치게 됐는데요. 바둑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유진 선수의 백번, 최정 선수의 흑번으로 시작을 했고요. 최정 선수가 최근에 흑번을 잡았을 때 가장 많이 두는 선택이죠. 지금처럼 두 칸을 굳히는 것을 가장 많이 둡니다. 하나 걸쳐두고 그리고 나서 지금처럼 가게 됐는데요. 최정 선수가 초반에 큰 모양을 잡았을 때 너무나 잘 두기 때문에 여기서 오유진 선수가 최정 선수의 강점을 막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과 같이 이런 식으로 두게 됐을 때 굉장히 넓은 모양의 바둑을 둘 수가 있으니까요. 역시 이렇게 되면 최정 선수의 강점이 정말 잘 드러날 수 있는 한 판이 됩니다. 자, 그래서 조금씩은 오유진 선수가 전체적으로 큰 모양이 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초반 작전이었습니다. 이곳을 하나 갈라쳐 두고 여기 교환도 재밌었고요. 그 다음에 뒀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붙이는 수를 두기 마련인데 이렇게 두게 되면 흑한테 너무나 큰 두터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안에서 살더라도 이 한 점이 굉장히 많은 공격을 당할 수 있으니까요. 이것은 좋지가 않았고요. 자, 그래서 구자를 선택을 했는데 이 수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기서 무난하게 두면 이곳을 막습니다. 그때는 여기를 하나 붙여두고 살아두는 것이 아니라 이때는 다시 벌려요. 이렇게 이 변 쪽, 이 우변 쪽을 안정을 시킨 다음에 다시 잡으러 오더라도 충분히 타개가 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처럼 두는 것은 흑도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살려주더라도 두터움을 선택하는 방법을 취했고요. 백은 확실하게 살아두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쪽으로 두는 것이 이쪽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곳이 완벽하게 막힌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공격은 그렇게 위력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곳을 붙이는 선택을 했고요. 다시 한번 안정적인 선택을 합니다. 초반 진행이 완성이 됐을 때 흑 모양이 어느 정도 집이 나긴 했지만 그렇게 큰 모양은 아니었어요. 이곳을 세보면 10, 15, 27집 정도, 31, 45집 정도가 나는데 전체적으로 45집인데 그렇게 발전성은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포석은 백도 충분했고 오유진 선수가 굉장히 잘 들 수 있는 포석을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이거 붙이는 것도 굉장히 단단하게 실리를 지켜두는 수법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곳을 늘더라도 이렇게 후수를 잡고 지금과 같이 가게 되면 머리가 나와 있는 것이 그렇게 위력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곳 이 중앙 쪽으로 나와 있는 백돌이 있기 때문에 좀 귀로, 실리로 좀 예민한 수를 뒀고요. 근데 이 선택도 좋았습니다. 이 장면에서부터 최정 선수가 이 중앙 쪽을 공격해 오면서 이 변화를 만들어 가는데요. 이때 오유진 선수가 굉장히 강력한 선택을 해요. 여기서 날짜 하나 두고, 보통이라면 역시 얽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붙여두고 이런 교환을 한 다음에 이렇게 막아두게 되면 백도 확실히 살아두면서 안정적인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때 굉장히 강수를 줍니다. 자신의 돌을 살피지 않고 먼저 역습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런 것은 이렇게 악수를 두게 되면 이 두 점을 자연스럽게 버리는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는 선택을 하겠다. 이런 작전이었고요. 이 작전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 한 점이 지금 안정이 더 우선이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살아뒀고요. 실리적으로는 백이 확실히 손해를 봤는데요. 백돌이 중앙 쪽에 와 있었기 때문에 역시 그런 부분에서는 백도 충분히 얻을 것은 얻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백도 선수를 잡고 지금의 자리로 오게 되니까 흑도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난하게 받아주면 하나 늘어두고요. 이 교환까지 합니다. 그 다음에 연결해두면 이 두 점이 약하기 때문에 다시 연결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중앙을 막아두게 되면 백도 중앙집이 상당히 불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안정이 될 수가 있었어요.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이렇게 됐다면 백이 확실하게 우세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정 선수도 그것을 본능적으로 느꼈는지 일단 반발을 하게 됐고요. 과감하게 막았습니다. 그러니까 무난하게 두면 이곳을 젖히면 다시 끊었을 때 이 싸움 자체가 흑이 좋을 수가 없겠죠. 주위가 너무 튼튼합니다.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붙이는 선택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이 선택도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그냥 드는 것은 위로 둬서 넘어갔을 때 하나 교환을 하고요. 이렇게 교환을 하게 되면 흑 두 점이 여전히 불안정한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백이 상당히 좋은 흐름이 되겠죠. 그래서 이 귀 쪽을 먼저 응수타진해서 물어보면서 어렵게 만들어 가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뜻이죠. 이 두 점은 버리더라도 귀에서 득점을 하면서 이제는 다시 나와서 이 대마를 괴롭히겠다. 최정 선수의 생각은 이거였습니다. 실전에도 이렇게 받아주는 것은 정수였고요. 흑은 넘어가는 것을 만들어두고 다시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요. 여기서도 일단 백이 공격을 하면서 압박을 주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집이 어느 정도 깨지긴 했지만 흑집도 어느 정도 깼고 또 이 대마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안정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약간은 기분 좋은 상황이었는데요. 문제는 이 장면이었습니다. 이 장면이 지금 승부처가 되는데 이 장면에서 오유진 선수가 정확하게 밟아갔었더라면 훨씬 더 편안한 상황. 반면에 여기서 백이 큰 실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 장면이 승부처였는데 이 장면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두었었더라면 훨씬 더 좋게 판을 이끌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요. 역시 이 교환은 아낄 필요가 없었고요. 연결을 해둔 다음에 도망갔을 때 다시 한번 이 두 점을 갈라간다면 이 두 점을 제압하면서 훨씬 더 편안하게 바둑을 이끌 수 있었습니다. 이 두 점을 잡는 순간 백돌은 이제 안정이 됐고 흑은 도망갈 수밖에 없을 때 그때 안정적으로 마무리 지었더라면 확실하게 백이 편했습니다. 이런 선택을 했으면 굉장히 좋았는데요. 여기서 오유진 선수가 실리로 굉장히 민감한 수가 나왔고 그 수가 결국은 이 패착이 될 정도로 큰 실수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선택한 것은요. 지금 이 자리를 선택을 했는데요. 이 자리가 굉장히 좋지가 않았어요. 지금 여기는 흑이 당장 이렇게 차단을 하더라도 넘어가면서 패를 할 수 있지만 다시 끊기는 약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굉장히 엷어져요. 갑자기 너무나 엷어집니다. 여기를 살아야 되는데 다시 이곳에 차단이 있고 또 여기를 연결해도 이 전체가 아직 못 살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굉장히 엷어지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착점은 굉장히 좋지가 않았는데요. 여기서 오유진 선수가 차라리 조금 더 두텁게 마무리를 했었더라면, 이곳을 두고요. 아까처럼 갈라가는 것이 좋지만 지금처럼 두텁게 처리를 하더라도 그건 연결할 수밖에 없을 때 이곳도 선수입니다. 먹여치고 끝난 순간 굉장히 곤란하겠죠? 자, 그래서 흑은 이곳을 받아야 되고요. 한 점을 제압해 놨을 때 이렇게 진행이 되면 백도 완벽하게 살면서 이제는 마무리를 할 수가 있었어요. 큰 곳을 두기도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당하는 것이 너무나 아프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진행됐었더라면 확실히 오유진 선수가 편안한 흐름으로 본인의 장점인 이 마무리를 갈 수가 있었는데요. 결국 이렇게 급한 곳이 나왔고 이수로 인해서 급격하게 최정 선수에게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역시 아무래도 최정 선수에게 많은 패배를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은 조급해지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고요. 역시 그것으로 인해서 오늘 또 아쉬운 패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잡았을 때도 이제 와서라도 이곳은 연결을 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을 연결하지 못하게 되니까 그때부터는 정말 곤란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 분위기가 넘어갔지만 이 자리를 지켜두었으면 여전히 기회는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두지 못하게 되니까 이곳을 차단을 당했을 때 살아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죠. 그렇다고 이것을 버리기에는 백이 흑을 공격하고 있는 상황에서 20집 넘는 집이 나오기 때문에 이 선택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계속 살리긴 했지만 지금과 같이 다시 한번 차단을 당했고 이 중앙 쪽도 어렵지만 이 우변 쪽도 약해지면서 이때부터는 백이 손해를 보지 않고 전부 다 살아야지만 만만치 않은 상황이 됐고요. 그러기에는 백돌이 너무나 약했습니다. 자, 이 이후부터는 최정 선수가 강력한 힘, 정확한 수읽기를 바탕으로 제압을 하는데요. 역시 우변이 너무나 약하죠. 자체로 살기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상변 쪽도 이곳만 나와서 차단해도 많은 득점을 할 수가 있고요. 자체로도 못 살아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됐고 매수를 더 두긴 했지만 전부 다 잡히면서 이 바둑의 승패는 결정이 났습니다. 자, 오늘 바둑을 보게 되면 이 오유진 선수가 최정 선수에게 정말 많은 패배를 당하면서 아무래도 압박감을 느끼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고요. 역시 그런 압박감 속에서는 그것을 극복해야지만 최정 선수에게 승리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최정 선수가 다시 한번 오유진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이 천적 관계임을 분명히 했고요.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